원래 공연을 하다 보면 이렇게 사고가 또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럴 때 저희가 함께 소통하기 위해서 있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저스트절크와 소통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천안 흥타령에 왔으니까 가볍게 시작을 해서 흥타령으로 삼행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막내가 한번 흥부터 운을 띄워드릴게요. 자, 흥!
흥이 정말 많습니다.
자, 타!
타국에서 오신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오! 령!
영영 볼 수 없는 무대 천안 흥타령 춤축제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아, 저희 막내가 삼행시를 진짜 잘합니다. 아, 진짜 잘하고 또 저희 천안의 아들이 있어요. 우리 바로 우리 천안의 아들 바로 하울이가 천안 출신입니다, 여러분. 자, 하울이가 천안에서 어떤 생활을 했는지 간단하게 한번 인터뷰를 해볼게요.
저는 여기 바로 앞에 천안 아산 이 동네에서 자라왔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여기서 자랐습니다. 연화초등학교, 설화중, 설화고를 나왔고 네. <laughs> 그래서 저 바로 옆에 여기 CGV도 많이 오고 모다아울렛으로 쇼핑도 오고 여기 불단동으로 술도 마시러 오고 <laughs> 여기서 많이 자랐는데 여기서 이제 저 흥타령에서도 많이 즐기고 놀았었는데 이렇게 공연을 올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혹시 저스트절크 여러분들 중에서 English 가능하신 분은 없을까요?
와, 천안에 안 왔으면 네, English가 가능하지는 못하는데 네.
네, 저희 외국 분들도 굉장히 많이 와 계셔서 저스트절크를 영어로도 한번 소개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네. 아, hello everyone.
<laughs>
We are JustJerkcrew from South Korea. Thank you for coming. Enjoy your time. Thank you. Have a good night.
영어 실력 너무 좋습니다. 예.
자, 이제 공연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절크가 나와줘야 되는데. 나와줘야 되는데. 나와줘야 되는데.
Let's go.
난 21세기 범상치 않은 코리안 마이크를 쥔 신들린 랩바스키아. 오랜만에 입을 푼다. 난 한 곡이면 끝나. 널 미치게 하지만 나는 맑은 비누 누아. 뼈가 녹아도 난 좋아. 광란의 끝장을 봐요. 다 그대로 이대로 또 새로운 세상을 봐요. 복잡한 세상에 시끄러운 소리들 총날 넣고 탕탕탕 거친 숨 학학 내쉬고 둠다다디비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타카파 하늘이 보아사 우주 위를 보고 듣는 느낌. 난 겁없는 몽상가. 도망가 안 도망가 너희 지금 물 만났어. 고막을 씻기는 샤워. 멈추지 않는 뜨거운 영혼. 저 넓은 터전에서 우리 같이 춤춰요. 춤춰요. Yeah.
여러분, 원래는요 이때 멘트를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숨을 좀 고르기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하고 그리고 두 번째 공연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브리더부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저스트절크의 브리더 제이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스트절크의 덩치 헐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의 아들 하울입니다.
디기디기딕 디기디기딕. 안녕하세요, 리더 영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막내이자 삼행시를 담당하고 있는 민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댄스 보안관 S1입니다.
안녕하세요. 웃는 모습이 햇살 같은 예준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공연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호응과 함성을 많이 이렇게 질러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여러분들의 눈여기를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공연 시작할 텐데 함성 한 번만 질러주세요. 자, 제가 진짜 몸이 엄청 아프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목이 많이 잠겼는데 한 번만 더 함성을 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자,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몸을 쓰고 몸을 털어 tick tock 멋들을 챙겨 심어 놈들 잠을 타고 gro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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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oove. 진지한 척하는 거기 시선 폼 잡지 말고 자신 있음 무드로 밀어 너 보여줘 네 땀방울을. 아니면 네 말만 들은 우리 뭘 믿어. 아니 차라리 내가 벌 두 발을 구르고 벌러와 도발 네 머리를 누르고 토야 구름을 달리며 수영하는 기분을 내게 선사해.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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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길에서 비켜 얘가 마치 참 참 참 넌 내 손짓 하나에 힘껏 에이 난 거기서 뭐해 머저리 실력으로 탈출해 갱 gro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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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oove.
여러분, 저스트 절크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it was JustJerk.
네, 아, 왜 최고의 댄서 팀이라고 하는지 알 수 있었던 무대였습니다.